오늘 영상은 AFi의 드론을 컨트롤하는 T12 조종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AFi의 드론은 T12 조종기로 조종하며 조종뿐만 아니라 농업 방제에 필요한 비행 모드 설정, 약제 펌프 작동 등 여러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조종기를 보면서 각 부분의 이름과 기능, 드론 비행 전 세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이는 것이 스틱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스틱을 전후 좌우로 움직여서 드론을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도록 조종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왼쪽 스틱의 아래쪽에 있는 버튼이 전원 버튼입니다. 조종기의 전원을 켜고 끄는 버튼입니다. 켜는 방법은 짧게 한번 누르고 이어서 길게 눌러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조종기가 켜져 있을 때 주기적으로 소리가 나는 것은 이 조종기와 연결된 드론에 전원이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드론의 전원이 연결되면 이 소리는 사라지게 됩니다. 조종기를 끄는 방법은 켜는 방법과 동일하게 짧게 한번 누르고 이어서 길게 누르고 있으면 켜져 있던 LED가 하나씩 꺼지면서 조종기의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다음은 스위치입니다. T12에는 총 4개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펌프 스위치와 비행모드 스위치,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자동 복귀 스위치와 AB 스위치가 있습니다. 비행모드 스위치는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며 총 3가지 종류의 비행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ATT 모드는 GPS 센서의 도움 없이 기체를 직접 조종하는 모드입니다. GPS 센서 오류 등의 비상상황 발생 시 수동으로 조종하는 방식으로 고도 유지를 제외한 조작을 직접 해야 합니다. 두 번째, GPS 모드는 기본 설정으로 위성 신호를 수신하여 자동으로 위치 유지를 시행하는 모드입니다. 세 번째로 M, 매뉴얼 모드는 방제 시에 사용하는 기능으로 AB 포인트 방제나 완전 자동 방제 기능 사용 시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펌프 스위치는 off, 대기, switch on 순으로 작동되며 GPS 모드나 고도 유지 모드 시 작동합니다. 매뉴얼 모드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으니 참고하세요. 자동 복귀 스위치는 드론을 이륙한 위치로 불러들이는 스위치입니다. 드론의 헤딩 방향을 놓치거나 드론을 불러들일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복귀 사용 시 드론은 최단 거리로 이륙 지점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드론의 경로에 장애물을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드론 비행 전 조종기 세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접혀있는 송신기 안테나를 펴줍니다. 송신기 안테나는 옆면을 통해 드론과 전파를 주고받아서 제어를 하기 때문에 안테나를 펴서 앞쪽으로 45도가 되게끔 세워 드론과 전파를 원활하게 주고받을 수 있도록 세팅해 줍니다. 다음은 핸드폰 거치대를 펴서 폰을 고정시키고 앱을 잘 볼 수 있도록 세팅해 줍니다.
이제 드론 비행을 위한 조종기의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비행 전에 조종기의 다음과 같은 사항을 꼭 확인해주세요. 하나, 펌프 스위치와 자동 복귀 스위치의 off 위치 확인. 둘, 기본 모드인 GPS 모드 또는 내가 원하는 비행 모드에 스위치가 제대로 위치해 있는지 확인. 셋, AB 포인트 스위치 중립 확인. T12 조종기는 매우 가볍고 단순하며 고장이 적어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전 드론 비행과 함께 AB 방제 모드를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